와, 우와, 우와, 됐다. 됐다. 음, 좋아. 딱 밸런스도 맞구만. 일단은 이제 뭘 해야 될까? 철이, 서, 석탄? 핫. 뭐야? 에? 잠깐, 또 돌이? 돌, 돌님? 왜, 왜 갑자기 돌이 철로 바뀌죠? 아이, 이, 뭐, 뭐야. 정말, 정말했나? 이 철님? 철님, 왜 그 귀하신 몸으로 갑자기 왜 돌이 되시는지요? 저, 저기, 뭐시단가? 그 귀하신 몸을 버리시고 왜 쓸데없는 돌로 변하세요? 아저씨, 얌마, 사기치네. 아, 난 속았어. 젠장. 씨, 느려. 느리구나. 느리구나. 위에 막아. 몬스터 들어오면 난 망해. 됐어. 이제 안전빵이야. 음, 좋아. 됐어, 됐어. 음, 일자국 팔면 안 된다고 했는데? 몰라, 팔래. 괜찮아. <laughs> 괜찮을 거야. 괜찮을 거야. 친구야, 나만 믿-, 어? 이것도 함정카드다. 백 퍼센트. 백 퍼센트 함정이다, 이거. 어? 씨, 이 서버 왜 이래, 이거. 뭐 이렇게 함정 카드가 많은 건데? 왜 이렇게 함정이 많은 거야? 아, 유저들을 놀리고 다니네. 갖고, 장난감인가? 유저들을 갖고 노네. 아! <laughs> 잠깐만. 잠깐. 자, 이 유저들을 왜 갖고 노냐고. 아, 유저들 갖고 노냐고, 있어, 뭐. 유저들 갖고 놀기지만, 아니라. <laughs> 잠깐만, 왜, 방금 다이아가 보였는데? 아닌가? 아, 꿈이구나, 꿈. 아, 꿈이구나. 아, 그렇구나. 씨발. 아하, 꿈. 아하, 꿈. 아, 이것도 왠지 꿈일 것 같아. 어. 하하하하. 하하하. 씨발, 꿈.
슈발꾸.
모두 다 거짓말이야. 다 거짓말이야. 너의 사랑은 다 거짓말이야. 이토록 아프게 해서 날 슬프게 해서 울리고 간 사랑이잖아. 나만을 사랑한다고 날 지켜준다고 너의 사랑은 다 거짓말이야. 내 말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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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이크다 이.
아, 야, 기분 좋다. 기분 좋다. 아, 기분 아주 좋소. 네, 기분 아주 좋아요. 기분이 아주 좋소. 기분이 아주 좋소. 야, 어, 페이크를 두 번이나 걸리다니. 아니, 세 번인가. 하여튼 페이크를 세 번인가 두 번이 걸렸어. 또 페이크, 또 페이크 걸리면 다시 이 수업 접을 거임. 기분 더러워서 안 해. 기분 더러워서 뭐 할 수가 있어야지. 젠장. 됐어, 이제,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지 마. 괜찮아, 다이아는 언젠가 나올 거야. 나의 꿈과 희망이 있다면 발견할 수 있어. 나의 꿈과 희망이 있다면. 어.
이번 역은 함정, 함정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. 수원, 천안 방면으로.